대선 주자들의 재산 말씀드리면서 좀 후보별 특징이라고 할까요? 이런 거 좀 이렇게 훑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주자들 현재 출마한 사람들 열두 명 정도 제가 지금 정리를 했는데, 가장 돈이 많은 후보는 누구고 가장 가난한 후보는 누구일까? 안철수 후보가 역시 가장 돈이 많죠. 안철수 후보. 그리고 가장 가난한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의 김경수 후보입니다. 안철수 후보 이제 국민의힘 후보입니다. 국민의힘 후보 전체적으로 재산이 천억이 넘습니다. 천억. 아, 부자입니다. 천삼백육십칠억. 이게 이제 올 초에 공개된 재산 기준으로 봤을 때 천삼백육십칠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 안철수 후보가 대선 뛰어든 후보 중에 제일 부자다. 그 안철수 후보 재산 내역에 가장 많은 걸 차지하고 있는 게 주식입니다. 주식. 본인이 창업한 그 안랩, 예전에 그 안철수 연구소죠. 이 안랩 주식이 백팔십육만 주를 가지고 있어요. 백팔십육만 주. 이게 당시 재산공개 당시의 돈으로 환산하면 천이백사십일억, 천이백사십일억입니다. 대부분이 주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 그리고 어, 예금이 이제 이십사억인데 배우자 어, 김미경 씨 이름으로 돼 있는 게 십팔억. 그 배우자 예산이 예금이 훨씬 많은 걸로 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제가 보니까 생각보다 차가요. 저는 이렇게 부자고 안철수 후보가 그래서 차가 좀 뭐 멋있는 차도 좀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몇 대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천이십오 년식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 요 안철수 후보 명의로 된 거 요거 한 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는 좀 이 주식 빼면 크게 볼 수 있는 재산 내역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분당에 뭐 전세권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건 이제 본인 이름으로 어 이렇게 해 놨습니다. 가장 가난한 후보, 후보는 아까 제가 김경수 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 어, 한 칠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입니다. 올해 초 공개한 예산인데요. 대선 주자들 중에 십억 미만의 재산을 갖고 있는 유일한 후보가 김경수 후보입니다. 가장 재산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제 단독주택, 창원에 하나 있는데 삼억 삼천만 원 정도 하는 단독주택, 이거 이제 부부 공동명의로 해놨습니다. 이게 보니까요, 제가 대선 후보들 쭉 보다 보니까 어떤 후보는 부부 공동명의로 하고, 어떤 후보는 내 이름으로 하고, 또 어떤 후보는 배우자 이름으로 하고, 약간 이게 부부간에 좀 이 재산을 명의를 하는 거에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어떻게 보면은 또 어, 이제 그 관계를 조금 엿볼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좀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어, 기본적인 그 후보자의 철학이라고 할까? 뭐 이런 것도 좀 엿, 엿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김경수 어, 후보는 이제 부부 어, 공동명의로 어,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어, 예금도 한 삼억 이천 정도 이렇게 있고, 차량이 두 대 있습니다. 케이 세븐 그리고 소렌토 차량 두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 후보, 가장 가난한 후보 어, 두 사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나머지 후보들 한번 쭉 그 일별해서 어, 특징 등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권영국 후보 이십삼억 사천만 원 정도 재산 신고를 했습니다. 김동연 민주당 후보는 재산이 한 삼십오억 원 정도 이렇게 되는데, 크게 재산을 차지하고 있는 건 역시 아파트와 예금 두 종류입니다. 강남 도곡동 아파트 하나 있는데 이게 한 십삼억 정도, 배우자 명의로 돼 있습니다. 예금도 십삼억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고, 차가 이제 소나타 한 대가 있는데 이천십 년식 소나타, 이것도 배우자 명의로 돼 있더라고요. 김동연 후보는 전체적으로 배우자 명의다. 아, 재산이. 경제부총리도 지내시고 경제 전문가셔서 저는 좀 이제 주식 같은 것도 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재산이 뭐 단출합니다. 그런 거 일절 없고 딱 이렇게 예금과 아파트 거의 이렇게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 십억 칠천만 원. 어, 김문수 후보도 뭐 가난하고 청렴한 그런 후보로 알려져 있는데 십억은 넘습니다. 김경수 후보보다는 많습니다. 십억 칠천만 원이고, 역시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은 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예, 관악구 봉천동에 아파트가 하나 어, 있, 있는데 이 배우자 명의로 돼 있습니다. 예금이 한 오억 사천만 원 정도 있는 걸로 신고를 했어요. 김문수 후보도. 예금도 오억 사천 신고를 했는데 본인 예금은 한 팔천만 원 정도고, 어, 배우자가 한 나머지 한 사억 팔천, 사억 이상이 이제 배우자 예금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식을 좀 갖고 있더라고요. 김문수 후보가. 이게 좀 특이합니다. 예. 주식은 유일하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식을 갖고 있는데, 예, 김문수 후보 삼십 주 본인이 갖고 있고 배우자가 열 주 갖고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가 이천이십 년식 그랜저 한 대 있는데 요거 배우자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도 전체적으로 이제 배우자가 재산에 있어서는 배우자의 힘이 더 센 것 같습니다. 아, 아파트나 차량 또 예금에 있어서도 이제 배우자 명의가 더 많습니다. 나경원 후보 전체적으로 오십구억 정도 어, 재산이 있고요. 역시 아파트, 아파트와 예금. 아, 예, 대선 후보들 보니까 예금이 이게 이제 그만큼 현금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예금이 기본적으로 뭐 몇 억은 기본이고 몇십억씩은 예금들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서빙고동 아파트, 나경원 후보 서김, 서빙고동 아파트 이십육억 정도 되는 요거 가지고 있습니다. 배우자와 공동 명의로 이렇게 했고요.
예금도 한 십이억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연립주택 이런 것도 몇 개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공동 명의로, 그 차량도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 하나 갖고 있는데 요거, 요건 이제 배우자 명의로 아마 돼 있습니다. 어, 양향자 후보, 국민의힘 양향자 후보 건물보다도 예금이 더 많습니다. 건물은 한 십억대인데 예금이 이십일억. 그래서 건물 대비 예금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후보가 양향자 후보입니다. 총액은 삼십칠억 정도 재산을 갖고 있습니다. 유정복 후보는 인천시장 십육억 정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재산 가지고 있고요. 시흥의 백오 세 건물 이십구억, 그 이게 배우자 이제 공동 명의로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두 대인데, 어, 이천이십 년식 그랜저는 본인 차량이고 이천이십사 년식 토레스 이비엑스 요것은 이제 배우자 명의로 어, 차량을 두 대 각각 한 대씩 갖고 있습니다. 채무가 한 십육억 정도. 예, 유정복 후보는 대선 후보 중에 채무가 가장 많은 후보가 유정복 후보입니다. 십육억 정도 가지고 있고, 가상자산을 또 갖고 있더라고요, 유정복 후보가. 아, 가상자산을 갖고 있는 후보도 뭐 이제 이준석 후보와 유정복 후보 두 명인데 유정복 후보가 가상자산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배우자와 장남 이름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의 한 종류가 제가 보니까 스무 가지가 넘습니다. 뭐 막 가상화폐 이것저것 많이 갖고 있습니다. 총액으로 한 오천팔백만 원 정도의 가상자산에 유정복 후보가 투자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 점이죠. 어, 이재명 후보는 <clears throat> 재산이 한 삼십억 팔천만 원 정도, 어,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역시 가장 많은 게 예금과 아파트 두 개입니다. 예금이 한 십오억 정도. 어, 예금 십오억 중에 배우자가 십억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파트 십구억 정도, 음, 성남의 아파트 가지고 있고 지역구인 계양에 전세권 가지고 있는데, 어, 모두 다 부부 공동 명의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동차가 네 대 갖고 있다고 신고를 해서 저는 이렇게 자동차가 왜 이렇게 많지? 이렇게 해갖고 한번 자세히 봤더니 네 대 중에 두 대는 이제 민주당의 공용 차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마 민주당 공용 차량인데 사용을 대표가 하니까 아마 대표가 재산 등록을 그렇게 해야 하나 봅니다. 그 두 대는 민주당 공용 차량이고 나머지 두 대도 이제 배우자와 공동 명의로 차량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식 뉴 체어맨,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식 그 제네시스 지팔십 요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또 이제 특이한 게 오크밸리 그 회원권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회원권을 갖고 있는 후보가 이재명 후보와 홍준표 후보 두 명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오크밸리 회원권 가지고 있고, 홍준표 후보는 어, 티미오스 콘도 그리고 윌리힐리 콘도 회원권, 어, 이렇게 예, 배우자가 두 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자, 이준석 후보는 재산이 한 십사억 정도 된다. 아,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십사억 칠백만 원 정도 된다. 아, 이렇게 신고를 했고, 예, 가장 많은 건 역시 이제 상계동의 아파트 칠억 원 정도 상계동 아파트 가액을 신고를 했고, 가상자산은 뭐 저는 가상자산을 이준석 후보가 좀 많이 투자하지 않을까? 예전에도 가상자산 투자해서 뭐 돈 벌었다는 얘기도 좀 하고 했는데, 뭐 근데 과거에 했는지 모르겠지만 좀 다 팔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어, 재산 등록에 신고한 것 보니까 가상자산 액수가 한 칠십칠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칠십칠만 원. 이 정도밖에 안 되고요. 어, 차량이 하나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요거 있는 걸로 어, 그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 이철우 후보는 재산이 한 십구억 정도 되는데, 어, 사인간 채권이 십사억, 예금이 오억, 어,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배우자 이름으로 이천십팔 년식 그 케이 세븐 하나 갖고 있는 걸로 이렇게 그렇게 재산 등록을 했습니다. 이철우 후보도 뭐, 어, 재산이 그렇게 채권 등등을 저 사인간 채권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후보네요. 이철우 후보. 네, 한동훈 후보는 뭐 삼십구억 오천만 원 정도 재산을 신고를 했는데 역시 아파트입니다. 서초동의 삼풍 아파트, 요게 한 이십사억 정도. 어, 그리고 도곡동 타워팰리스의 이제 전세권, 요게 십육억 정도. 어, 이렇게 두 개 주택 가격이 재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둘 다 부부 공동 명의로, 그 김앤장의 진은정 변호사죠. 부부 공동 명의로 이렇게 등록을 해놨습니다. 이천십삼 년식 케이 나인을 예, 차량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음, 사십이억 정도 재산 신고를 했는데 역시 아파트, 잠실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잠실의 아파트 부부 공동 명의로 했고요. 예금도 십이억 정도 가지고 있고 차량 두 대인데 어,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이천십팔 년식 아반떼, 이건 이제 배우자 명의로 돼 있습니다. 차량은 배우자 명의, 주택은 공동 명의. 이렇게 홍준표 후보는 재산 명의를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쭉 지금까지 이제 대선 후보들의 재산 관련된 내용 그 요약해서 제가 좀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재산이 많은 후보 안철수 후보, 가장 재산이 적은 십억대 미만의 재산을 갖고 있는 유일한 후보 김경수 후보, 채무가 가장 많은 후보 유정복 국민의힘 후보, 채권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후보 이철우 국민의힘 후보, 김문수 후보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식 가지고 있는 것이 좀 눈에 띈다. 회원권을 갖고 있는 후보는 이재명 후보, 홍준표 후보 두 명. 아, 뭐 대략 그렇게 좀 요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재산을 이제 본인 명의로 하느냐, 배우자 명의로 하느냐, 아니면 부부 공동 명의로 하느냐, 이것도 이제 후보마다 조금씩 좀 차이가 있다, 특징이 있다라는 거 제가 좀 꼽아서 말씀드렸고, 차량을 어떤 걸 갖고 있는지도 말씀드렸습니다. 뭐 외제차 갖고 있는 후보는 한 명도 없고, 대략 또 최신식 어, 차량을 갖고 있는 후보도 뭐, 어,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그 최신식 갖고 있는 게 안철수 후보 이천이십오 년식 카니발 가지고 있는 거, 요게 가장 어, 최신식이고, 대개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 년식 뭐 예, 이런 거로 좀 많이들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뭐 어떤 차량에 대해서도 그렇게 좀 대선 후보들이 차 욕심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지난주에 했던 대선 주자들과 종교, 또 대선 주자들과 병역, 이어서 오늘 대선 주자들과 이제 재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 대선에 출마한 대선 주자들을 판단하고 어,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도 하나 참고가 됐으면 하는 음, 생각에서 정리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